안녕하세요. 닭 삶습니다. 닭 넣었습니다. 덥네요. <clears throat> 여름에 닭 삶으니까 너무너무 더워요. <laughs> 물론 거짓 매일마다 고기를 삶고 굽고 하고 있는데 영도 때문에 이거는 오랫동안 삶아야 되니까 덥네요. 어제 삶아놓은 그 닭백숙 가지고 지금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. 가서 영도 맛있게 먹이겠습니다. 어마무시하게 쌌습니다. 또 장난 아닙니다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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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줄게. 안돼, 안돼, 안돼. 풀고 해야지. 알았다. 한 번에 내리면 막힙니다. 귀찮다고 한 번에 내리면 무조건 막힙니다. 영도 응가 보이시죠? 귀찮죠? 한 번에 내리고 싶죠? 근데 한 번에 내리면 <laughs> 더 수고를 해야 되는데. 무사히 다 내렸습니다. 영도 삼계탕 닭고기 덩어리에 맛있는 식사할 때입니다. 심장사상충약도 잘 먹었고 또 완벽하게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밥도 더 먹어주는 게 좋거든요. 일단 사료에 닭고기 살을 섞어주겠습니다. 자, 맛있는 닭, 맛있는 한 끼를 영도 먹겠습니다. 닭고기, 푹 삶은 닭고기예요. 고마우신 분이 영도 닭 사먹이라고 후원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먹어 영도.
많이 먹어 영도 닭 삼계탕. 아마 영도는 이거 먹고 이제 자겠죠.